자, 1번 갑니다. 정의역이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1차 함수, 그 다음에 fx, ax 플러스 1이고 공역은 이렇게 생겼대. 1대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정의역 줬어. 그 다음에 직선 줬어. 공역 줬어. 정의역 확실하죠? 공역 확실하죠? 얘가 확실하지 않지? 이거 중에서도 뭐가 확실하지 않은 거야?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 아니야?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이네, 그지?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이니까 뭐 해야 되겠어? 당연히 기울기가 0보다 큰지, 그지? 그 다음에 기울기가 혹시 0은 아닌지. 근데 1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이럴 리는 없겠죠. A가 0보다 작은지를 항상 분류하면서 풀어야 되는 거야. 고등수학의 필수야, 필수. 분류해서 풀어야 돼, 분류해서. 분류가 필요해 보인다? A가 뭔지 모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A를 분류해야 되는 거야. 더 쉬운 풀이가 있으면은 그걸로 하고, 더 쉬운 풀이가 없을 때는 원리적으로, 개념적으로 접근해서 A가 뭔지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지? 분류해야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되겠지? 자, A가 만약에 0보다 커? 이렇게 생겼겠죠. 되겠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일 거잖아. 이거 마이너스 2일 거잖아. 여기가 2일 거잖아. 2. 된 거지? 근데 그게 어디 안에 있으면 돼, 그게? 저, 이름 뭐야? 아, A의 범위를 찾는 거야. A의 범위를 찾는 거야. A의 범위를 찾으면은 얘가 마이너스 1일 때 얼마가 될 수 있어? 가장 작으면 0보다 크니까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마이너스 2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2? 맞지? 그 다음에 2일 때 얼마가 될 수 있어? 2일 때 2,7 되는 거 아니야? 된 거죠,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다음에 0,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근데 이거 말고 또 뭐 있어? 이거 가지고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면, 아니, 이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면, 얘가 반드시 지나는 점이 하나 있죠. 그게 뭐야? 반드시 지나는 점? 반드시 지나는 점 0,1이죠. 0,1. 0,1 이렇게 있다고 쳐봐. 아, 이거 그거 아니네, 그지? 여기가 공역이네. 치역이 아니고. 맞지? 치역이면 그냥 바로 저걸로 풀어버리면 되죠. 맞지? 근데 치역이 아니라 공역이야, 공역. 그러면은, 아, 문제를 좀 다시 구성할게. 다시 구성할게. 자, 이렇게 해보자. 좌표평면을 그려. 그 다음에 0,1 얘 반드시 지나거든. 그지? 0,1을 반드시 지나요. 그 다음에 최대 많이 가면 7까지 갈 수 있어. 이렇게 생긴 거야. 7, 여기 7. 그 다음에 쌤 잘못 적었나? 이거 y다, 그지? 잘못 썼네, 여기. 오타다, 그지? 저거는? 이게 맞죠? 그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이렇게. 그럼 이렇게 생긴 거죠. 요 안에서 놀면 되는 거죠, 요 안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1이고 2고. 그 다음에 또 어디야? 마이너스 2부터 7까지니까 마이너스 2면은 여기 있겠죠? 다른 색깔로 그릴게. 요 안에서 놀면 되는 거야. 요 안에서. 맞지? 응, 이렇게 되는 거다. 근데 얘가 반드시 뭐는 지나? 반드시 누구는 지난다? 0,1은 반드시 지나죠. 여기 1, 1. 그럼 이 상황에서 A의 범위를 구하라고? A의 범위가 뭔데? A의 범위는? A가 뭔데? 기울기잖아, 기울기. 기울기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보자. 얘가 최대 늘어나면은 얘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요거를 지나면서 가야 되니까 최대가 되면은 이렇게 되면 되나? 1, 0,1. 최대가 되면은 0,1. 그 다음에 2,7 이렇게 되면 되죠. 이렇게. 맞지? 왜냐면 공역은 안 지켜줘도 되는데 저 정의역은 지켜줘야 되잖아. 정의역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전부 다 누군가를 선택해야 되잖아. 되겠지? 이렇게 됐을 때가 기울기가 최대가 되겠네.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이거를 두 점을 잡아가지고 누구누구 0,1과 그 다음에 누구 2,7 가지고 기울기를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죠. 기울기. 그럼 얼마가 되겠어? 2-0분의 7-1이 되니까 얼마 된다? 3 된다. 3. 최대일 때 지금 3인 거야. 양수 기준. 이해되겠죠? 여기까지. 자, 그러고 나서 그 최소가 되면 어떻게 되면 돼? 요거 지나면서 최소가 되면 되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아, 양수 기준이야. 당연히 얘는 아니죠. 얘는 아닌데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0이잖아. 0. 0보다 크기만 하면 되네. 그지? 그러면 기울기가 양수, 그냥 이거 가져오는 거야. 그럼 0보다 크면서 a가 어떻다? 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끝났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반대쪽도 가볼까? A가 만약에 음수야. 음수면 파란색 아니면 초록색으로 그려볼게. 자, 초록색으로 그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기울기가 그 최소가 되려면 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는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 이렇게 되는 거죠. 0,1. 그 다음에 2, 이렇게 되고, 아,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나?
네.
맞지? 이렇게 되는 게 누가 더 작지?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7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7. 누가 더 작지? 마이너스 1,7 지날 때가 더 작은 거 아니야? 마이너스 1,7. 아, 다 못 지나. 마이너스 1,7 지나면 다 못 지나죠. 초록색이. 정의역을 다 선택할 수가 없잖아. 맞지? 그럼 다 지나면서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건 안 돼, 그지? 왜냐면 정의역을 나머지를 다 마스터할 수, 마킹할 수가 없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지나야 전부 다 마킹이 되죠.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그러면 요번에는 점 두 개 누구 데려올까? 당연히 0,1 무조건 데려와야 되고, 그 다음에 누구 데려올까? 2, 마이너스 2 데려와야 돼. 2, 마이너스 2. 아, 이거 그 아까 얘기했던 정의역, 정역, 치역 이렇게 되는 그 단순한 문제가 아니네, 그치? 기울기를 찾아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기울기를 여기서도 찾아보면은 기울기가 뭐가 되지? 2 마이너스 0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3. 된 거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어떻게 되면 돼? 크거나 같으면 되죠. 근데 어떻게 되면 돼? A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면 답이 나오겠다.